일단은 그니까 아까 전에 설명을 했었지만 이게 사람이 가장 위험한 생물인 이유, 뭐 먹이사슬이라고 하죠. 그거에
미안한데 나 녹화를 안 눌렀어.
Take two!
네, 다시 말씀해 주세요.
예, 아까 전에 그래서 녹화 키기 전에 제가 대충 설명을 했었죠.
네.
예, 사람이 가장 위험한 생물 먹이사슬이라고 하는 거에 정점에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, 뭐 그렇게 했을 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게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
진짜 죄송한데 배그가 켜지면서 노래가 나와가지고요.
예, 예.
아, 그냥 배그를 얘기 다 끝나고 킬까?
아이 그냥 미리 켜놔 이씨.
<laughs> 4분 기상.
몇 번째야, 몇 번이야.
Take three!
아, 내 녹화 콘텐츠가 익숙치 않아서 그래.
아니 생방이면 NG 3번이잖아.
미안해.
그냥 평범하게 NG잖아.
<laughs> 아니, 배그 소리가 이렇게 노래 나올 줄 몰랐어. 나도 배그 오랜만에 켜서. 그래서 일단 껐어.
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설명했고 몇 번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이게 사람이
아, 네. 사람은 머리가 좋으니까 도구를 쓰기 때문에 위에 있죠.
그러니까 이제 와서 생각하면은 지능 때문이라기보단 약간 퇴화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, 그렇다면 이제 현재에 와서는 지능 때문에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총이 최강자가 아닌가 뭐 이런 이야기인데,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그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한 명은 총을 들고 싸우러 가고 한 명은 총이 없이 지능만을 활용해서 배그에서 더 오래 버틴 쪽이 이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
네. 약간 <laughs>
그래서 이 이야기에 약간 좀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이게 실험 조건이 총 vs 지능이면은 총 쪽은 아예 지능이 없어야지 통제 변인이 돼요.
예.
그래서 더레이님 쪽은 본의 아니게 이제 지능이 없는 걸로 그렇게 <laughs> 하시면 되는데,
문해를 소개합니다.
이거 이런 컨텐츠라는 이유가 원래 그냥 평범하게 배그를 하려 했는데 그쪽이 정지를 먹어가지고 이게 <laughs> 게임이 같이 안 돌아가요.
네. <laughs>
그래서 이게 하려면 대결 컨텐츠를 해야 되는데 그쪽 카베잖아.
네.
난 스베고.
에란겔 솔로 이걸로 해서 시작하면 될까요?
예, 시작하면 지금 꼭 시작하시면 돼요.
어?
예. 그래서 더 오래 살아남은 쪽이 이제 먹이사슬의 꼭대기인 이유이다. 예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
그러면은 류미님은 하나도 템 안 줍고 하시는 거죠?
예. 그치, 나는 이제 지능만을 활용해서 무기 없이 사람들과 이제 대화로 내 팀을 끌어들이고 약간 그런 지략적인 제갈량 플레이.
그, 아이고, 배그에서 그거 하면 팀플이라고 하지 않나요? 그런 거를?
팀플이 아니라 티밍이라고 하죠. 일단 여기서부터 예, 지능이 없는 거는 뭐 확인이 된 것 같은데 본의 아니게.
맞네, 맞네. 아이,
난 그럼 일단은 요거 다리 위로 올라가야겠다. 그냥 다리 위에다가 딱 걸쳐가지고 여기서 숨어 있어야겠다. 거리가 모자른데? 야, 이거 왜 이렇게 낙하산이 <laughs> 낙하산. 야, 낙하산 중력 공식 바뀌었구나 이거. 야, 잠깐만, 다리 못 올라갔다 이거. 큰일났다. 야, 이거 올라갈 수 있냐 이거? 잠깐만, 이거 올라갈 수 있나요?
사다리 구하셈. 아니요, 제가 알기로 안 됩니다. 잠깐만요.
아니 씨발, 야, 되게 안 봐. 야, 바뀐 건 말을 해줘야지. 중력 공식 바뀐지 몰랐지. 야, 똑 떨어지면 어떡하냐 이거.
또 몰라요. 저도 배그 오랜만에 해요. 진짜. 그런 거 있는지도 몰랐는데.
아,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벽에 낀 따개비인 척 해야 되나 그냥?
어떻게든 살아남아 보세요. 대머리시니까 뭐 바닷속 들어가서 문어인 척 하셔도 되고.
그거는 대머리 차별 발언입니다.
그런이래.
문어입니다가 웬 말이야. 집안에 사람이 있든가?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. 아, 이거 원래 다리 위 절로 올라갈라 했는데 이씨.
아, 그러니까 어쩐지 뭐 무기 없이 배그를 어떻게 하나 싶었다. 그렇게 존버만 하시면 당연히 다리 위에서 존버하시면 사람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겠어요.
예. 지금 사람이 있어요 지금.
어디요?
강에서 문어인 척 해야겠다. <laughs> 아, 야, 맞았다, 맞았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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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문어야!
<laughs> 뛰어서 간다면서요.
야, 잠깐만. 나 진짜 죽어, 진짜 죽어, 진짜 죽어, 진짜 죽어, 진짜 죽어.
어, 와, 조졌다. 이거 빨리 타고 이동하셔야겠는데, 그거?
야, 이거 타면 바로 죽지. 타면 갑자기 거기 위에 문어 한 마리 올라가는데.
아니, 그 탄 다음에 자리를 바꿔가지고 막 무빙을 하는 거지, 이제.
아, 안녕하세요.
몇, 어!
아, 씨발!
<laughs>
3판 선승이죠?
어우, 시끄러. 아, <laughs> 진짜 추하다.
3판 2선승이지 이거.
이거, 아니, 그런 말씀 안 하셨잖아요. 무슨 3판 2승이에요.
아, 지금 했잖아요.
추하다, 진짜. 진짜, 와, 이거를 세 판을 할 줄은 몰랐네요.
예.
어, 등수를 계산을 해?
이게 지능이죠.
봐드려야 돼.
예. 그거를 먼저 말 안 했잖아요. 몇 판 딱 하자고. 한 판 선승이라 말 안 했잖아요 제가.
아니, 그거는 맞는데 진짜 너무 추해서 그렇지.
아니, 나는 지능이 무기인데 지능을 써야지. 그쪽은 총 쓰잖아요 지금. 제가 이기려면 써야죠. 구차해줘야지.
총 안 쓰고 어떻게 이겨, 배그에서.
팔을 못 맞추냐.
아이고.
일단 그러면은 첫 번째 판 29등 대 89등.
아. <laughs>
내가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. 29등 대 89등.
아, 네.
내가 단판에 40등 안에 들고 100등에서 죽으면 똑같아요. 동점이에요 그러면. 이번엔 요 다리로 간다. 여기 다리 딱 확인했어. 로곤 했어 지금. 얼로 떨어져야지 봤어 나 지금.
아.
정확하게 똑 떨어져서 저 위에서 계속 기다린다.
저기서 이제 잘못 착지해가지고 굴러 떨어져서 낙하 데미지 먹었으면 좋겠다.
아, 저주 걸지 마세요 그거.
<laughs> 기대해 보겠습니다.
됐다!
아, 난 내리는 거 마지막에 내려야겠다. 저거 보고 내려야지.
딱 여기서 기다리다가 조금씩 조금씩 세밀하게 조정을 해야지.
어? <laughs>
야, 아닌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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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.
아니, 세밀하게? 세밀하게?
아, 개씨발 진짜!
세밀하게?
아!
<laughs>
지금까지 류으미의 트릭쇼였고요.
세상에.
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?
아. <laughs>
<laughs> 저는 이만 저 푸르른 바닷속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.
이런만!